어, 국화꽃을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? 네. 어, 어, 감사합니다. 어, 하와이에서 오셨어요? 아우, 어, 어 편지까지 지금. 어이구, 제...
자,
<laughs> 아이고, 세상에 오늘 꽃다발 복 받았나 보네.
천천히. 자, 이제 그만 스톱. 네.
어, 애기, 아유, 안녕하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유, 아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이거 길거리에서 뜯어서 주신 거예요? <laughs> 아니, 이거 판매하는 거예요? 어, 근데 이렇게 저한테 사가지고 주시는 거예요? 어, 감사합니다. 그, 제가 국화꽃 냄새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옛날에 살던 집이 주택이었는데 그 주택에 국화꽃을 심었거든요. 그래서 얼마 전에 갔더니 국화가 많이 피어가지고 마당에 들어가자마자 국화 향기가 확 나는 게 엄청 좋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국화꽃 좋아하세요? 아이고, 거기도 많이 계셨네. 아이고, 세상에. 그래도 그래도 사람들이 많은데 안전질서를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또 그나마 다행인 게 여기 사고 나도 옆에 일일구가 있어가지고 또 다행이네요. <laughs> 그, 아유, 하도 안전 불감증 심해가지고. <laughs> 어쨌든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오늘 이 자리에 박서진 잘 왔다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이 꽃다발 잠깐만 내려. 어, 어? 한 번에 진행.